굉장히 많아요. 이쁘게 이렇게 시멘트로 이렇게 해놓는 게 아니고요. 대충 이렇게 퍽퍽 뿌려놓는 이런 것들이 많죠.
안 보인다.
가장 무서운 게 화재다 보니까 화재 그, 어, 소화기들을 여기저기 엄청 많이 설치를 해놨습니다. 바로바로 옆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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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설치를 해놓죠. 고타드 터널이 화재로 너무 큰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그래서 화재가 가장 무서웠었죠.
여기 아르, 아르달 터널이었죠. 아르달. 네? <laughs>
다른 놈은 나는 놈 여기
그러니까 아, 아르달 터널
이십사 점 오 킬로미터.
이십사 점 오 킬로미터 아르달 터널이 되겠습니다.
그래서 양쪽으로 오는 차들 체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.
아,
근데 오늘 또 저쪽 나중에 하당에로 그 터널 지나시면요, 거기는 또, 또 새로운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곳이에요. 여기 이제 십팔 점 오 킬로미터 지점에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제 나가는 게 우리 육 점 오 킬로미터 정도, 아, 오 점 오 킬로미터 정도만 나가면 이제 밖으로 나가시는 거죠. 그 사십이 분에 출발했으니까 지금 오십육 분이니까 벌써 이제 십오 분이 다 돼가네요. 지금 우리 아저씨 딱 팔십 킬로미터도 아니고 팔십 한 이, 삼 킬로미터로 달리시는 것 같거든요.
좀 빠르네. 원래 십팔 분 나왔는데.
앞에 차 한 대 없고, 아유 진짜 이 터널도 이렇게 비는 경우가 있네요.